They make you believe there is only one correct answer or solution. 그것들은 make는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목적어 원형부정사. 당신이 그래서 믿도록 만들어버리는데 there is only one correct answer. 단지 딱 올바른 하나의 정답이나 해결책만 있게 있다라고 당신을 믿도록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자, seeing things from a different point of view. 여기까지가 주어네. 주어로 쓰이게 하려고 동명사로 만들어 놓은 것이지. 자, 어떠한 것들을 보는데 from a different point of view, 각기 다른 관점으로부터 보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 동사 can give, 줄 수 있는데 당신에게 insight, 통찰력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한 통찰력이냐면 into the problems, 문제점들인데 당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This insight, 이러한 통찰력은 will lead, 이끌어 줄 것입니다. 당신을 더욱더 많이 than 무엇보다도 one solution, 하나의 해결책보다도 더 많은 것으로 당신을 이끌어주게 될 것입니다. To see things from a creative perspective. To see, 보기 위해서 things, 어떠한 것들을 from a creative perspective, 창의적인 관점으로부터 보기 위해서는 명령문 stop, 멈추세요. stop 다음에 ing면 또 아까 봤지. 뭐뭐 하는 것을 멈춰라. stop 다음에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춰라. 지금 여기서 의미상 따라가는 것을 멈추세요가 필요했기 때문에 stop 다음에 ing, following, 따라가는 것을 멈추세요. What, 것인데 everyone else, 모든 사람들이 is doing, 하고 있는 중인 것을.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주관식으로 문제가 나오기에 충분해. 왜냐하면 stop 다음에 ing를 쓴다는 거. 첫 번째 중요하지. 두 번째, 여기다 what을 쓴 이유가 뭐야? 모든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중인데 도대체 뭘 하고 있는 중인지 do의 목적어 빠졌고 앞문장에 따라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follow의 목적어도 빠졌기 때문에 문장 가운데서 양쪽 다 명사가 하나씩 빠졌을 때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를 쓴다. 그게 누구다? what이다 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모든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중인 것을 따라가는 것을 멈추세요. 그 다음에 다시 뭐 하세요? Try something. 뭔가 다른 것을 시도해 보세요. 여기서는 thing자로 끝나는 명사나 body로 끝나는 명사는 꾸며주는 형용사의 위치가 항상 뒤에 등장한다. 그래서 이것도 중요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다는 이야기야. Don't be afraid of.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ing. Taking chances. 위험을 무릅쓰다라는 뜻이지. 위험을 무릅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또 of에 또 걸려있네. Being wrong. 틀린 것, 틀리게 된 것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This doesn't mean, 이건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Being wrong, 틀렸다는 게 여기까지 being wrong이 주어야. 동명사 덩어리가 주어니까 단수 취급이야. 그것은 the same, 똑같은데 as 뭐와 똑같아? Being creative, 창의적인 것과 똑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이야기야. that절에도 중요하지? Being wrong과 the same as 비교하는 거잖아. A와 B가 똑같다라고 했었을 때는 비교를 해야지 나올 수 있는 이야기고 꼭 비교를 해야지 나올 수 있는 이야기인 경우에는 비교 대상을 반드시 일치시켜야 돼. 그래서 being wrong이라고 하는 동명사와 being creative라고 하는 동명사를 두 가지를 같이 비교를 해놓고 있다. 그래서 이것은 틀린 것이 창의적인 것과 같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It means, 그것은 의미하는 것인데 만약 you are not prepared, 당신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to be wrong, 틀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원래 prepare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준비시키다니까 네가 준비시킨 게 아니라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근데 뒤에 to부정사를 취하는 게 또 prepare지. 그래서 틀리게 될 준비가 안 돼 있으면 you will never, 당신은 결코 come up with, 제안해내지 못하는데 anything, 뭔가 creative, 창의적인 것은 제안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라는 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coughs> 마지막에도 thing자로 끝나는 명사이기 때문에 꾸며주는 형용사의 위치가 다시 뒤에 등장한 것이고 open yourself, 명령문에서는 앞에 생략되어 있는 주어가 you이기 때문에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 대상이어서 재귀대명사를 써놓은 것이다. 당신 스스로를 creative ways, 창의적인 방법들인데 방법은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 of가 전치사니까 ing, seeing, 보는, the world, 세계를 보는 창의적인 방식에 당신 스스로를 오픈, 오픈시키세요, 개방시키세요 라는 말로 끝내고 있는 지문이야. 자, 뭔가 틀 안에서 생각하지 말고 틀을 깨고 더 넓게 생각하라고 하는 교훈을 가지고 있는 본문이고 굉장히 중요한 지문들이 많이 나왔어. 그래서 이 중요한 지문들 가운데 선생님이 주관식으로 준비해라 라고 하는 건 주관식으로 준비하고 세부적인 문법 사항들만 잘 복습하면 내신에서는 큰 어려움 없이 잘 해낼 수 있을 것이야.